저희는 그 홈페이지하고 에스엔에스에 관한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어, 그 좋았던 점이나 뭐 적용하고 싶은 점, 그래서 앞으로 뭐 이렇게 어떻게 할지에 대한 시나리오라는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 얘기를 나누고 보니까 결론적으로는 다 비슷한 얘기를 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드릴게요. 그 좋았었던 점은 그 페이스북을 이전까지는 우리가 지극히 개인적인 공간으로만 활용을 했었다. 근데 강의를 들으면서, 아, 그리고 또 뭐 조금 더 범위를 넓히자면 유관기관이나 뭐 이렇게 교육에서 만나고 가서 일시적으로 잠깐 동안만 서로 이렇게 관계성 있게 활동을 했었는데, 이게 모든 문제점이 그냥 그때만 하고 끝나는 그런 점이 있었는데, 어, 이 강의를 통해서 이걸 조금 어떻게 더 이렇게 넓은 범위로 활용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시야를 뜨게 됐다는 이야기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김기현 선생님이 강의하셨던 내용 중에 페, 페북 활용담 중에서 그, 음, 실제로 돌아가셔서 친구 추가를 하셔서 지금 그 활동을 하고 계신 선생님이 계시는데, 그 복지 현장에 대한 생생한 장면이나 시사해야 될 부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올려주시는 것들을 보면서 자극을 받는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사회복지를 하면서 그, 어, 이거를 직업으로, 직업을 위한 어, 사회복지를 하고 있었던 거는 아닌가. 예, 정체성에 대해 조금 더 이렇게 생각하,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됐다고 이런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음, 이거를 그 기관에서 페이스북을 활용을 할 때, 어, 이것도 관계잖아요. 다른 사람과 누구와의 관계인데, 무언가 내가 이, 이거를 통해서 무슨 목적을 달성해야겠다는 이런 목적의식을 갖고 페이스북을 하게 되면 이게 그 소진으로 가는 지름길이 아니겠느냐. 그냥 편안하게, 예, 이렇게 페이스북을 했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조금 가서 적용하고 싶은 점들은 그 홈페이지를 활성화를 하는데 그 회람을 직접 이렇게 사인하고 돌리지 않는다는 얘기를 하셨어요. 뭐 공지사항에다 글을 올리고 댓글을 다는 방식. 그 저도 그렇고 그거를 활용하는 방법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홈페이지를 활성화하기도 위해서 좋고. 그리고 컴퓨터반 이야기를 하셨어요. 홈페이지 게시판을 무슨 과제물 사용하는 게시판. 네, 이런 걸로 활용을 하더라도 굳이 내가 뭐 직원들한테 글 올려주세요, 활성화시킵시다 이렇게 안 하더라도 이분들이 잘 활용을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기관 소개 위주의 메뉴 배치. 저희 뭐 누구나 다 그렇겠지만 기관에서 뭐 관장님 인사 말씀, 기관 소개, 사업 소개가 가장 위에 올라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실제로 이용하고 우리가 홍보를 해야 될 대상자분들한테는 이게 그다지 그 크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분들이 직접적으로 저희가 저희랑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메뉴가 조금 더 위쪽에 배치가 되면 좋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나름 조금 짱구를 그리면서 <laughs> 생각을 해본 건 그, 어, 홍보를 큰 성과를 얻으려고 우리가 뭔가 여기서 배운 것들을 대대적으로 뭔가 이렇게 적용을 해서 성과를 얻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 조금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한테 굉장히 조금 인상 깊었었던 거, 아, 이거는 복지관으로 가서 뭔가 활용을 해보면 좋겠다라는 것들을 하나하나 조금씩 차근차근 적용을 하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그리고 일단 대외적으로 홍보하는 것도 좋지만 그 저희 직원들 전체적으로 직원들부터가 참여가 잘 안 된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뭔 직원들이 뭔가 필요성을 느껴야지 움직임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직원들이 필요성을 조금 느낄 수 있게끔 예를 들어서 뭐 현실 가능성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뭔가 사내 교육을 하면은 직원들이 조금 참여가 좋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도 있었고, 그 방법 중에 하나는 뭐 홈페이지를 뭐 한 달 동안 많이 활용한 <laughs> 직원에게는 뭐 선물을 주자 이런 얘기도 나왔었고요. 음, 그리고 직원들하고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전달하는 어떻게 어떻게 활용합시다 이렇게 해주세요 이런 거 말고 같이 있는 자리에서 직원들의 peer supervision을 조금 받으면 좋게, 좋지 않겠느냐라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원봉사자나 후원자 인터뷰 등을 해가지고 그 연말에도 많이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 홈페이지에 게재를 하는 거예요. 그럼 그분들이 와서 궁금해서 보시기도 하시겠고, 어, 나 이런 거 복지관 홈페이지에 놨어. 너네들도 이거 가서 봐. 하면은 지역 주민들도 올 수 있겠고, 그러면서 조금 관심을 가질 수 있는 방법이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봤고요. 음, 그리고 저희가 홈페이지 게시판에 올릴 때는 뭔가 정형화된 거, 이렇게 되게 갖춘 거, 이런 게시 글이나 사진이나 이런 게 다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뭔가 조금 자연스러운 모습들의 사진을 우리가 주기적으로 계속 올려주면 좋겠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